네, 청문회에서는 이 후보자가 십억 원어치 비상장 주식을 재산신고에서 빼놓은 것도 쟁점이었습니다. 그런데 KBS 취재 결과 대법원 공직자윤리위원회는 해마다 이 후보자의 재산신고에 문제가 없다고 판단해온 걸로 확인됐습니다. 이슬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균용 대법원장 후보자는 십억 원가량의 가족 명의 비상장 주식을 신고하지 않았습니다. 법이 바뀐 지 몰라서였다고 해명했습니다.
네, 어쨌든지 뭐 대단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또 송구스럽습니까?
예.
어떻게 책임지실 거예요? 그래서?
대법원 공직자윤리위원회의 뭐 결정에 따르겠습니다.
법관의 재산 신고와 공개, 이해충돌 여부 등은 대법원 공직자윤리위원회가 감독하는데 이 후보자의 재산 신고 누락을 한 번도 걸러내지 못했습니다. KBS가 확보한 심사 결과를 보면 재산을 신고한 법관 이만 오천여 명 가운데 과태료 등의 징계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가장 가벼운 경고나 시정 조치를 받은 법관도 영 점 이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재산 신고 뒤 외부에 공개까지 해야 하는 고위 법관으로 좁혀보면 경고나 시정 조치도 없었습니다.
단 한 차례도 이, 이것을 사전에 잡아내지 못했다는 것을 보면은 나머지 법관과 법원 행정처 직원들의 재산 신고 내역에 대해서도 보다 철저하게 심사해 볼 필요가 있다.
재산을 외부에 공개해야 하는 고위 법관은 삼천만 원 이상 주식을 보유할 경우 매각하거나 백지 신탁해야 하지만 이 역시 유명무실했습니다. 주식 백지 신탁 제도가 도입된 이천오 년 말 이후 백지 신탁을 맡긴 고위 법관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법관이 보유한 주식의 직무 관련성이 인정된 적도 없습니다.
대법원장 후보 같은 경우도 재산 신고 기준이 몰랐다라고 해명을 할 정도로 제대로 된 안내도 되지 않고 그로 인해서 신고, 심사에서 모두 구멍이 뚫린 것으로 보입니다.
대법원 공직자윤리위원회는 공정한 업무 수행에 지장을 준다는 이유로 행정부나 국회와 달리 위원 구성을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슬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소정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정확하고 빠른 뉴스는 KBS 뉴스 채널을 구독하면 만날 수 있습니다. 뉴스 제보는 언제 어디서든 카카오톡이나 KBS 앱으로 간단히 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와 함께 KBS 뉴스를 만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